안녕하세요. 합리적 구매를 위해 발에 불나게 뛰는 남자 발품남입니다. 최근 가성비 스마트워치를 찾기 위해서 좋아 보이는 제품이 있으면 구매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알리에서 워낙 저렴하게 판매하는 제품이 있어서 구매해보고 2주 정도 사용해봤습니다. 저는 슈퍼딜 행사 때 구매를 했고요. 구매 당시 가격은 20달러 약 27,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거기에 5일 이내 배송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어서 빠르게 받아볼 수 있었네요. 구매 이유는 알리에서 주문량도 압도적이고 리뷰 평점도 꽤나 좋은 인기 제품이어서 소개해드릴 만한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할인 기준 2만원대라는 가격에 한글화를 지원하면서 카톡 알림, 블루투스 통화까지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가성비만 따져봤을 때 놀라운 점이 많은 제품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연하게도 쓰면서 느낀 치명적인 단점들도 있었는데요. 자세한 리뷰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언박싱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알리에서 구매했을 때는 제품명이 나와 있지 않아서 몰랐는데 지난번 사용했던 DT100 Pro와 같은 계열의 제품이었는데요. 그래도 제품 차이는 있으니 좀 더 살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본 구성품으로는 워치 본체와 충전 케이블, 영중 설명서가 제공됩니다. 충전 케이블은 마그네틱 무선 방식인데요. 2만원대의 무선 충전 방식이 놀라웠는데 막상 써보니 자성이 약해서 퀄리티 부분에서는 큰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참고로 애플워치 전용 충전기의 테스트도 해봤는데 호환이 되더라고요. 디자인이 애플워치와 상당히 유사했습니다. 제품명을 짜플워치로 했어도 납득될 정도의 디자인이죠. 당연하게도 퀄리티 차이는 크게 난다는 건 아시겠죠? 애플워치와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으니 이쯤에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제 착용했을 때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은 1.8인치에 44mm 스트랩 사이즈의 제품입니다. 버클은 클래식 버클 스타일이지만 스트랩을 안쪽으로 넣어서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이 꼬다리가 남지 않아서 편하기는 한데 좀 답답하다는 단점도 있죠. 디스플레이 터치 지원하고요. 우측에는 누를 수 있는 물리 버튼 2개가 제공됩니다. 상단에는 누름과 동시에 돌려서 위아래 스크롤 조작이 가능한 크라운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건강관리 센서가 위치해 있네요. 스트랩을 교체하려면 그냥 옆으로 쭉 밀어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외관에서 느껴지는 부분은 여기까지이고요. 자세한 스펙과 테스트는 좀 더 사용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원을 켜고 간단하게 메인 화면을 살펴보았는데요. UI 또한 애플워치를 많이 따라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재미있는 부분이 기본 한글화를 지원하는데 어색하게 직역된 부분이 꽤 보이는 것도 볼 수가 있죠. 다음은 기본 조작 방법입니다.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on, off가 되고요. 크라운을 돌리면 바로 워치 페이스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 아래 위치한 버튼을 누르면 운동 모드로 진입하는데 이때 화면을 swipe 하거나 크라운을 돌려서 선택하고 조작할 수가 있죠. 기본 화면에서 아래로 내렸을 때는 배터리 잔량이나 밝기, 블루투스 재생 등 제어 센터의 항목을 체크하고 조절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swipe하면 카톡 알림, 전화, 기기 찾기 등 빠른 설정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swipe하면 걸음수, 심박수, 날씨 등 위젯 화면이 나옵니다. 위젯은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좀 더 추가할 수도 있죠. 마지막으로 위로 swipe 했을 땐 설치된 앱을 선택하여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2만원대에 이 정도까지 구현해낼 수 있다는 게 놀라웠는데요. 다만 조작하면서 느낀 디테일은 많이 부족하기도 했습니다. 화면 전환도 느리고 반응 속도 또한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스펙입니다. 근데 불친절하게도 필수 스펙 외에는 자세한 스펙은 시트상 표기되어 있지 않았는데요. 자세하게까지는 기대하지 않았으니 제공되는 스펙 시트를 토대로 살펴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드웨어적인 부분인데요. 블루투스는 5.0을 지원합니다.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니 방해가 없는 직선거리 10m까지는 끊김없이 사용 가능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화면 크기는 1.8인치, 해상도는 320에 385 픽셀입니다. 그리고 화면을 보면 지금 쓰고 있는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베젤 자체의 두께는 꽤나 두꺼웠습니다. 그리고 상하 좌우의 베젤 두께가 불균일하기도 했고요. 추가로 퀄리티의 차이가 하나 더 느껴졌는데요. 워치 페이스를 살펴보면 종종 중앙 정렬이 안 되어 있기도 합니다. 밝기는 실내에서 사용하기에는 충분했는데요. 다만 태양빛이 밝은 실외에서 사용한다면 부족한 스펙입니다. 따라서 운동같이 밖에서 사용할 용도라면 사용하기에는 부적합하겠네요. 앞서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 같이 알림 기능이 제공된다 했는데요. 다만 가독성은 떨어졌습니다. 실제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를 받았을 때 폰트 스타일이 좀 중국스럽기도 하고 폰트 사이즈가 읽기에는 작았습니다. 그렇다고 전용 앱에서 폰트 변경을 지원해주지도 않고요.
이 부분은 제가 못 찾는 걸 수도 있으니 써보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소프트웨어 스펙입니다. 생활 방수가 언급되어 있기는 한데 방수 등급이 제공되지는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생활 방수도 기대하지 않고 쓰고 있기 때문에 샤워할 때는 꼭 시계를 풀어두고 씻는 게 좋겠죠. 또한 건강 기능으로는 심박수, 건강 모니터링, 수면 모니터링, 여성 생리주기 알림 기능이 제공되고요. 운동 모드는 걷기, 달리기, 사이클링 같은 기본적인 12가지의 운동 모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번에 건강 기능, 운동 모드를 자세하게 테스트해보지는 않을 겁니다. 센서 정확도에 신뢰도가 낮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만 사용해보시길 권장드리고요. 건강관리나 운동 용도로 구매하려는 분들이 있다면 이 제품 말고 조금 더 가격 추가해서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웨어 프로라는 전용 앱이 지원되는데요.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는 꽤나 잘 정리되어 있는 앱입니다. 다만 한글이 지원되기는 하지만 곳곳에 어색하게 직역된 부분이 보이네요. 물론 유명 브랜드 앱과 비교하면 편리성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전용 앱을 통해서 조작하기에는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이 제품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블루투스 통화나 음악을 들으려는 용도, 즉 스피커 품질에 관심을 가지실 텐데요. 테스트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듣는 용도라면 많이 부적합합니다. 스마트폰보다 출력도 작고 해상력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게다가 블루투스와의 거리가 10m 정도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운동하면서 실외에서 듣는 분들에게는 끊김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통화 품질입니다. 일단 통화를 받고 종료하는 조작은 워치로도 가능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통화 품질도 들어보겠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지금 목소리는 D7 Pro로 녹음한 통화 품질입니다.
여보세요. 잘 들리십니까? DT7 Pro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최대한 기기에 가까이 입을 위치시켜서 통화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통화하기에는 좀 힘든 수준이었습니다. 작업하는 분들 중에서는 스마트폰을 넣어두고 워치로 통화하는 분들도 꽤 계실 텐데요. 통화 용도로 구매를 고민했다면 부적합하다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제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가격 생각했을 때 휴대폰 알림 용도, 블루투스 통화 용도로 쓴다면 가성비만큼은 뛰어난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블루투스 거리 안에서는 끊김도 적었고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 알림 속도도 빨랐습니다. 다만 알람이 뜨는 시간이 좀 짧아서 좀 더 길게 유지되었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은 있네요. 그리고 실제로 사용해보니 배터리가 생각보다 오래갑니다. 기본 시간 확인용, 카톡, 메시지 알림 용도로 쓴다면 테스트 해본 결과 일주일 정도는 거뜬히 사용할 배터리 용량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도 지원을 하는데 애플워치 전용 무선 충전기와도 호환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또 신기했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의 대부분은 단점입니다. 알림 속도는 빠르지만 가독성이 떨어지는데요. 무엇보다 폰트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런 이유로 부모님들께 선물해드리려고 생각했다면 부적합하겠죠. 그리고 좀 전에 블루투스 반경이 10m 정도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스마트폰을 두고 실외에서 러닝 등의 운동을 하면서 음악을 듣는다면 끊김 때문에 사용하긴 힘들었습니다. 스트랩 유격도 존재하는데요. 스트랩에 유격이 있어서 이런 마감 부분에서 타 제품과의 퀄리티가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폰과 워치를 블루투스에 연결해 두었다면 블루투스 스피커나 무선 이어폰에 연결해서 들으려고 할 때 이어폰이 아니라 워치로 소리가 넘어가서 계속 블루투스 설정에 들어가서 연결 상태를 바꿔줘야 하는 것도 번거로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애플워치와 외관과 UI가 닮은 정도를 넘어서 상당히 유사합니다. 애플워치를 따라해서 만든 거라 볼 수 있죠. 이런 이유 때문에 구매를 권장드리기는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다만 구매평을 살펴보니 어떤 분들은 이 부분을 장점으로 느끼기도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판단하셨으면 좋겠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격대를 생각하면 기대 없이 사용한 저로서는 놀라는 점들이 많았는데요. 오래가는 시계 용도, 휴대폰 알림 용도, 블루투스 통화 용도로는 2만원대의 가성비는 정말 뛰어나죠. 다만 앞서 말씀드린 몇 가지 이유로 인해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은 이런 제품도 있구나 하고 재미로 시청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가볍게 사용할 용도 혹은 재미로 구매를 한다면 크게 후회하지는 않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